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엘사를 오늘 좀 데리고 왔습니다. 조심조심 한참 만에 하엽 정리 다 했어요. <laughs> 보이세요? 이 아이들? 여기 자구 달린 거 보이세요? 와, 이쁘죠? 이거 처음에 잘 몰라가지고 하나의 머리가 떨어졌습니다. 뭔가 초록색이 떨어지길래 제가 놀래서 살살살 조심해서 뗐습니다. 그리고 화분도 제가 좀 새로 좀 드렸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두 아이를 합식을 할 겁니다. 요렇게 합식해 줄게요. 아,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자구 많은 아이, 자구 많은 쪽을 바깥쪽으로 놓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보라색 화분에 빨갛게 물드는 엘사를 심겠습니다. 이렇게 심을게요. 엘사가 얼굴 굉장히 작아집니다. 굳이 그때도 안 심으셔도 돼요. 어우, 얘 지금 또 여섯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. 추우니까 콧물도 나오고 춥기도 하고. 어, 아까는 바람이 너무 불더라고요. 그래서 바람이 너무 불어서 춥기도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참 갈수록 갈수록 손이 마음이 아, 말이 안 들어요. 머리 눌러서 좀 다지고 얼굴 굉장히 작아질 겁니다. 얼굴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. 제가 한, 한 삼 년 전쯤에 엘사를 접했었을 때 어우, 얼마나 얼굴이 작고 빨갛고 예쁘던지 진짜 예뻐서 와, 그때는 지금처럼 저렴하지 않았습니다. 엘사. 뭐든지 처음 나올 때는 좀 가격이 높게 거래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다육이는 좀 기다렸다 사세요. 진짜 예뻐서 도저히 못 참겠다. 그러면 사야죠 뭐. <laughs> 사야 되는데 웬만하면 기다렸다 사세요. 얼굴 분명히 얘는 정말 작아질 겁니다. 엘사는 얼굴 진짜 작아져요. 잔마사. 요즘은 제가 진짜 잔마사 많이 올려요. 아유, 아유, 영상이 <laughs> 안 찍히는 줄 알고 제가 뺐는데 <laughs> 영상이 돌아가고 있네요. 요즘은 <laughs> 뭐든지 실수가 많아가지고 다시 찍으려면 이 아이 또 뽑아야 되니까 그냥 심겠습니다. 잔마사 살살살 아이들 얼굴 안 다치게. 와, 콧물이 추워서 콧물이 나와요. 와, 얘네들이 다 살아줘야 되는데. 화분도 새로 산 화분, 엘사도 새리, 새로 들인 엘사. 잘 커져야 될 텐데 이쪽만 올리면 마사 끝. 마사 끝. 아, 예쁘다. 여기가 앞입니다. 여기가 앞이고 꽃은 노란색 꽃. 아, 이거 그냥 뽑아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엘사입니다. 이렇게 심었어요. 화분도 새 화분. 자, 자구도 여기는 조금 큰 아이들이고, 어, 요쪽은 진짜 어린아이들. 잠깐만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요 아이들이 다 커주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으, 이 속에도 있어요. 합식을 해서. 감사합니다.